저 은행나무 있는 데로 해 넘어가요. 아버지가 맨날 저 거실에 의자에 앉아서 봤는데. 은행나무 있는데 걸쳤네.
밤은 질어도 진 줄 모르고.
밤은 질어도 진줄 모르고.
잠 잘 올 때는 진 줄 모르고 잠 안 올 때는 질고.
밤이 길지 잠 안 오면. 아버지, 어제는 어떻게 밖에 나갔대요?
어제?
응.
어제가?
요 앞에까지 나갔다며.
적대.
여기 요 앞에 나가서 들어놓으시고.
한 사흘 됐지.
엄마가 머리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한 사흘 전이 그랬어?
거기가 신발장에 놨는데 거기가 나가서 있더라고.
응. 신발장 있는데?
신발장에 가서 자빠져 있더라고.
밖에 나가려고?
응.
신발 신고 나가려고 그랬구나.
그런데 문 안 잠갔으면 열고 나갔으려나 몰라.
어.
열고 나가면 그 어덕에서 떨어지면 죽던지 <laughs> 저든지 되지. 그럴 때 그러면 잠가서 못 나갔더라고.
엄마는 전번에도 한 번 나갔었잖아. 저기까지. 신장로까지 나갔었잖아.
그랬지.
엄마 밤에 아버지 저녁 때 약 안 드렸었어?
왜 안 줘?
그러면 그 약 안 드시면 나가.
응?
그 약 안 드시면 나간다고 아버지.
요즘 약은 챙겨주지.
응, 응,
그럴까봐. 헛소리 치고 안 줄까봐.
응,
그러니까 많이 나가지. 약 먹을게.
응. 아이고,
억지로 안 먹는 거 억지로 먹이고 그러네. 그런데 그렇게 해 나갔는데 이제 앞으로는 모르겠어. 약심으로 살았는데. 약 먹을게 약심으로 하는데 살았다.
아버지 일어나실라고 그러네.
뭐라 하니까 그날
아버지 일어나 보셔요.
왜
아까는 혼자 일어나서 앉아 계시던데.
일어나서 저기도 나가 어떤 때는 여기까지 거실까지 나가.
음, 아버지 일어나 보셔요.
나가서 나가서 화장문 다 문 열어놓고 또 저런 문 내가 닫아놓으면 문 열다 안 열어주면 그냥 오고 그래.
응, 응, 음, 음,
그러면 닫아놓아야겠더라고 장은.
음.
또 그러다가 차 놓칠라. 잘 알아서 가.
5시 반에 나가면 돼요. 30분 남았어.
저 시가 좀 빠르든가 일르든가 늦든가 모르겠다.
그래?
조금 저짝 시계가 조금 틀리란다.
아버지 해 넘어가요. 은행나무 뒤로. 소파에 앉아서 맨날 그 넘어가는 해 보셨지요?
딸들이 환갑 다 지나고 딸들도 환갑 들어오고 그러더라 사람이 오래 살았지.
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20, 30년 더 살아, 엄마.
응?
다른 사람들은 100살 돼도 한참 더 살아.
그래서 못 가야지.
그, 아니요, 7, 8, 7, 8천 명 된디야. 100살 넘은 사람이.
7, 80명?
그럼 엄마보다 10년 이상 사는 사람이 더 많아. 큰 병 없으면 오래 살아.
응?
큰 병 없으면 오래 산다고.
속병 없으면 살아.
속병 없어야 돼.
안 걸리거나 그래야 쉽게 죽지.
응,
할아버지도 속병 없어서 그냥 오래 살아.
응.
속병 있으면 벌써
식사만 잘하시면 돼.
같이 병난 사람들 벌써 죽은 지가 한 5, 6년 됐어.
응, 응,
그런데 할아버지는 그냥 살아.
응.
속병 없어.
속병 없으니까.